이야, 롯데가 부산에다가 무슨 롯데타운가 짓는다 하던데, 저 롯데백화점 저 위에 옥상 저 위로 해가지고 올릴 건가 보네. 와, 규모가 이거 엄청나겠는데.
아이고야, 오빠, 거기 아니다.
뭐?
아니, 그거 말고, 밑에, 밑에, 어, 그래.
어디? 뭐 어디 어디 어디?
저거, 저거, 저 빨간 거, 저 이상한 덮여져 있는 거, 저거.
어?
저기 롯데타워다.
아니 2000년부터 시작했다면서 이제 저 꼴 뭔데 저거? 반갑습니다, 형님 누님들. 공수거TV입니다. 저는 지금 부산 롯데타워 건설 현장에 한번 나와봤습니다. 남포동이나 그런 데를 갈 때 여기 부산 백화점, 백화점인가요? 여기 제가 한 번도 들어가 보질 않아 가지고 뭐 마트는 아니겠죠. 어쨌든 지나갈 때마다 한 번씩 봤긴 했거든요. 봤긴 했는데 뭐 부산 사람이 아니니까 롯데타워라는 것 자체에 뭐 관심이 없었기도 하고, 뭐 이제 롯데타워라고 하면은 일찍 이제 생각되는 게 서울에 있는 그 롯데월드타워라고 하죠. 이건 또 롯데타워라고 하고 저기는 또 롯데월드타워라고 하고, 아예 좀 헷갈리는데, 어쨌든 그 뭐 약간 삼각 미사일처럼 생긴 그 이제 롯데월드타워 한 번도 가보지는 않아 가지고 한번 가보고 싶은데 거기밖에 이제 생각이 안 되는 거죠. 안 되는 건데, 부산에도 이제 롯데타워를 짓고 있다고 해가지고 한번 알아봤더니, 이게 공사 기간이 물론 뭐 2000년도에 이제 계획을 시작을 해가지고 뭐 협상도 하고 뭐 기공식만 3번을 했다고 하는 거 보니까 중간중간 좀 난항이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런데 25년이나 지났는데 아직까지 짓고 있다라. 참 이게 부산에서도 뭐 원하고 뭐 갈망을 하고 뭐 그러고 있는 것 같긴 한데, 롯데 자체 이제 사정 내에서 뭔가 좀 여러 가지 변수가 있겠죠.
부산에서는 뭐 저런 거 빨리빨리 지어가지고 오빠 랜드마크 삼아가지고 더 이제 관광단지로서 관광도시로서 막 변하려고 하는 뭐 그런 걸로 사용을 하려는 거잖아. 그래서 빨리빨리 롯데가 지어주길 바라는 거잖아. 그래가지고 뭐 여러 가지 협상하고 해서 했는데 롯데 자체가 막 설계도 계속해서 바꾸고 뭔가 조금 이제 사업을 다각도로 한다고 뭐 숙박업 뭐 시설도 짓고 그런다고 해가지고 막 연기가 많이 된 것 같은데.
뭐 내부적인 사정이사 제가 뭐 관계자가 아니니까 잘 알 수는 없지만, 나오는 기사들에 따르면은 이제 롯데가 뭐 전망대하고 그러니까 소위 남산타워 같이 그런 뭐 우두커니 타워 하나만 지어 가지고는 이 공사 비용을 회수를 하는데 어려움이 있다라고 해가지고 안에 뭐 호텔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시설들, 판매 시설들, 뭐 복합 쇼핑몰 그런 것들을 같이 이제 넣을 거라고 여러 번 변경을 한 것 같더라고요. 근데 이게 사업 기간이 길어지다 보니까 지금 뭐 얼마 전까지 롯데가 뭐 망하니 마니 이런 소리가 많았지 않습니까? 뭐 이제 롯데케미칼 같은 경우에도 이제 저도 주식을 조금씩 듣다 보면은 뭐 롯데케미칼이 지금 중국의 저가 공세하고 그 다음에 저기 사우디나 중동 같은 데서 이제 뭐 화학 제품 같은 거, 정유 화학 제품을 뭐 거기서 스스로 생산을 한다고 하니까 롯데 자체가 상당히 이제 어려움이 많아졌다. 그래가지고 롯데가 망하니 마니 뭐 그런 얘기가 얼마 전에 있었잖아요. 지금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모르겠지만. 그런데 저거를 자기들 생각에 과연 끝을 낼 수 있을까? 이게 또 이제 조금 지켜보는 입장에서는 <laughs> 솔직히 좀 조마조마한 게 사실이잖아요.
아니, 그러니까 오빠, 어느 기사를 그 한 며칠 전 기사에서는 봤는데, 롯데타워를 2030년까지 짓기로 했다 라고 나왔는데, 또 이제 엊그저께 또 기사를 찾아보니까 2028년까지 또 짓기로 했다. 이게 공사 기간이 뭐 어느 게 맞는지 뭐 알 수가 없어요. 이게 뭐 하루 자고 일어나면은 뭐 언제까지 하겠다. 또 하루 또 뭐 한 몇 달 있다가 또 그러면 또 언제까지 하겠다. 이게 이러니까 뭔가 이거 또 공사 기간도 뭐 한 10년 뭐 몇 년 됐다고 한다면은 그래 이게 좀 작은 공사가 아니니까 그 정도 걸리겠지 하는데 지금까지 25년이나 걸려서 저것밖에 못 만들었다 라고 하니까 엄마 참 오빠 이 믿음이 잘 안 가는 게 솔직한 사실이다.
뭐 잘 나갈 때 지어도 이게 뭐 사업성이라든지 그런 걸 생각하면은 과연 얼마만큼 지어질까라는 게 이제 의문이 들 수밖에 없는 사업인데, 지금 롯데 자체가 뭐 그렇게 크게 좋은 상황이 아니니까 2028년이든 2030년이든 그렇게 따지면은 지금 3년하고 한 5년 정도 남은 건데, 아니 그러면은 3년 안에 이 지금 뭐 조그맣게 올라온 거 이거 3년 안에 타워를 100 몇십 층까지 지을 수 있다는 건데, 그럼 20 몇 년을 아직까지 3년 안에 지을 수 있는 걸 아직까지 안 짓고 있었다.
글쎄요. 과연 뭐 일단 지켜봐야는 되겠지만, 이게 짓기 전에 일단 롯데에 뭔가 일이 안 일어나기를 비는 게 가장 먼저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일단 우선적으로 들고, 2025년 대한민국이 전체적으로 지금 진퇴양난에 빠져 있는 부분이고, 트럼프 관세부터 시작해가지고 중국부터 이제 롯데 같은 경우에는 저기 중동에서 이제 케미칼 쪽으로 롯데에 심각한 타격을 뭐 일으키는 그런 거를 한다고 하니까, 아이고, 과연 28년까지 롯데가 과연 얼마만큼 버티고 있을런지, 만약에 중간에 이게 빠그러진다고 하면은 이것도 무기한으로 올스톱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지 않을까라는 걱정 아닌 걱정이 많이 들기는 합니다, 솔직히.
아, 오빠, 그러면 안 된다. 서울에 있는 롯데월드 타워는 오빠가 멀다고 나 안 데려다 주잖아. 여기 가까운 부산이라도 조금 이런 타워가, 지어져 가지고, 나도 이런 데 한번 올라가서, 전망도 한번 보고 그러고 싶단 말이야. 오빠는 롯데월드 타워 나 안 데리고 가주잖아.
아니, 니는 손이 없나 발이 없나 차가 없나? 니가 가서 그냥 보고 오시면 되잖아요.
아이, 그런데 남자친구하고 같이 가야지. 어떻게 혼자, 여자 혼자 그 가서 보고 오는데, 어? 참 낭만이 없다.
아니, 죄송합니다. 제가 T라서 <laughs> 약간 그런 건지 모르겠습니다. 아우, 멀리 가는 거 딱 질색입니다. 고마 가까운데 편안하게 그냥 있고 싶은 그런 생각이네요. 저도 부산에 이런 커다란 타워가 생기면은 그나마 부산이 가까우니까 저도 와가지고 이제 마음 편하게 또 요 여자친구 데리고 와서 보여주고 하면은 참 편할 것 같은데, 제발 우리나라 기업들, 롯데가 뭐 100% 우리나라 기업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뭐 잘 살아남아서 부산에 랜드마크가 하나 또 더 생겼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습니다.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지금까지 공수거TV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, 여러분. 2028년까지 완공할게.
어머, 롯데 오빠. 진짜지? 이번엔 약속 지켜. 28년까지 짓는 거 맞지?